특허받은 건데 이렇게 그냥 툭 놓기만 하면 돼요. 같이 움직이니까 어렵게 맞출 필요가 없이 그냥 이 라인 근처에만 갖다 놓기만 하면 돼요. 네. 압력, 속도, 나머지를 다 프로그램에서 관장해서 하니까 훨씬 쓰기가 편해요. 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.
네, 오늘은 저희 부산 해운대구에 위치한 스페셜 원 매장에 새로 오픈하게 되면서 저희 평판 재단기를 놓게 됐습니다. 대표님 한번 인사 한번 드리시죠.
네, 반갑습니다. 스페셜 원 대표 이규승입니다.
네, 혹시 이 매장에 뭐 특색이 좀 있는 것 같던데 설명 한번 해주실 수 있어요?
유실드 해외 지역 총판을 하고 있는 매장입니다. 그래서 아. 국내에 없는 이제 새로운 필름들도 보유하고 있으니 많이 찾아주십시오. <laughs>
<laughs> 네, 많이들 찾아오십시오. 한번 이제 설치하러 가겠습니다. 이 재단기의 장점이 뒤에 롤 거치대예요. 이게 특허받은 건데 이렇게 그냥 툭 놓기만 하면 돼요. 옆에 끼우고 맞추고 그럴 필요가 일도 없어요. 이런 식으로 같이 움직이니까 어렵게 맞출 필요가 없이 그냥 이 라인 근처에만 갖다 놓기만 하면 돼요. 그렇고 필름은 쭉 풀어주시고 자석으로 쏙 들어가요.
어, 예, 예.
네, 탁, 탈칵 붙어요. 그래서 빠지거나 그러진 않고요. 금색이 고정장치고 이렇게 풀어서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이렇게 나와요.
예.
이렇게 깨끗하게 다 잘렸어요. 평판 재단기 장점이라고 하면은 여기 조작을 안 해요. 여기는 그냥 놔두고 아까 세팅 시작 위치만 놔두고 온라인만 놔두면은 압력, 속도, 나머지를 다 프로그램에서 관장해서 하니까 훨씬 쓰기가 편해요. 또 이렇게 더블 클릭하면 이렇게 올라와요.
아, 거기다가.
네, 뭐 이렇게 간단하니까 많이 써보시면 하면 됩니다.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세요. 제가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